1189 누누기도회 383번째 역대하 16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아사왕 제36년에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왕 아사에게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전 곡간과 왕궁 곡간에 은금을 내어다가 다메섹에 사는 아람왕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와 같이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하자. 내가 당신에게 은금을 보내노니 와서 이스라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마임과 납달리의 모든 국고성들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 건축하는 일을 포기하고 그 공사를 그친지라. 아사왕이 온 유다 무리를 거느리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운반하여다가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음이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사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었니라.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하는 병이 있을 때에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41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다윗성에 자기를 위하여 파두었던 묘실에 무리가 장사하되 그의 시체를 법대로 만든 각양 향재료를 가득히 채운 상에 두고 또 그것을 위하여 많이 분향하였더라. 역대하 16장 시 아사의 실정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공격하여 유다의 라마를 뺏고 요새화하네. 유다 왕 아사는 궁궐의 금은 모아 벤하닷에게 보내 도움 청하네. 아람 왕 벤하닷이 군대를 보내 이온, 단, 아벨마임을 허물고 납달리 지파의 곡창 성읍을 치자 바아사는 라마 공사를 멈추네. 에디오피아 군대를 쳐부수지만 어찌 아람 왕을 의지하느냐. 선견자 하나니가 왕을 나무라자 성난 아사는 그를 가두네. 아사왕 39년에 발이 병들어 고통이 심하지만 주를 찾지 않네. 그는 왕위에 오른 지 41년에 죽어 다윗성의 묘실에 장사되네. 유다왕 아사는 종교개혁으로 우상들을 다 없앴습니다. 하지만 통치 말년에 이르러 북왕국 이스라엘의 공격을 받을 때 하나님 앞에 그 전쟁에 대하여 묻고 기도하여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왕 벤하닷을 의지합니다. 말년의 아사는 예전에 신앙적인 그의 신실함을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적인 방법을 의지하게 되므로 선견자 하나니에게 책망을 듣게 됩니다. 선지자 하나니가 책망을 아사왕에게 할 때에 이 왕은 크게 화를 내면서 하나니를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왕이 이 선지자의 말을 듣고 기분이 나쁜 것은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선지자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바른 말을 한 것인데 아사왕이 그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회개하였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신실한 신앙의 아사왕이라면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사왕은 그의 신앙을 잃어버리니까 그의 귀까지 닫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 것이죠. 역사를 살펴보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신실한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음으로 인하여 그들의 그 인생의 말로가 비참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타락한 그에게 마지막으로 회개를 촉구하는 이 최후의 사자 선지자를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옥에 가둠으로 결국 그는 불행해지는 것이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마지막 기회를 놓쳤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것은 귀가 열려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으로 받고 그 말씀대로 믿음으로 행하는 것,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 속에 깨닫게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그 말씀을 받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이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자기의 생각대로 판단해버리고 그 말씀을 듣지 않는 이와 같은 오늘 이 아사왕과 같은 모습은 결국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셨는데 그 복을 받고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그 축복을 망각해버리는 우리의 모습, 이것이 오늘도 이 아사왕의 모습 속에 다시 한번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사왕 같이 신실하게 믿음 생활하다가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잘 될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고 좌천할 때도 있고 또 높이 올라갈 때도 있는 것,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는 것을 믿고 항상 깨어 기도하며 그 문제 속에 더 신실한 성도의 삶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항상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성도, 승리의 성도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변함없는 신실한 성도를 가장 기뻐하시고 하나님 약속의 복을 꼭 이루어 주십니다. 처음에도 나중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오늘 이 말씀 속에 충성된 성도가 가야 될 길이라는 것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일편단심 믿음으로 나가는 성도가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이 아사왕을 보면서 얼마나 얼마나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어려운지 다시 한번 은혜로 시작했으면 끝까지 은혜로 마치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시작하고 성령으로 마치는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인생의 끝날까지 변함없는 믿음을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역대하 16장 함께 부릅니다.
북왕국 임금인 바사가 유다를 공격하여서 라마 성읍을 빼앗아 자기 요새 만들고 통행 금지시켰네. 당황한 유다왕 아사는 아람왕 만나러 가네. 성령곡간 보물과 왕궁 보물 가지고 갔네. 아람왕 동맹 출동하여 납달리 지파 붙고서 이요단과 아벨마 인제덩이로 옮겨니 요새 공사 그쳤네. 그때에 선견자 하나님 주님의 음성을 듣고 아사왕의 앞에 나가서 주 말씀을 전했네. 왕께서 아람왕 의지하고 하나님 의지하나서 아람 군대는 더 이상 왕의 편이 아니요 큰 전쟁이 있으니 아사왕 노하여 선지자 옥에다 가두라 하네. 그리고 또 죄 없는 사람 박해하여 죽였네. 아사가 왕된 지 39년 어쩌다 발이 병났네. 주께 구하지 않고서 의원만을 찾누나 의원들만 찾누나. 2년간 고생한 아사와 마침내 죽고야만 해. 다윗성에 미리 만들며 조상 곁에 묻혔네. 처음 믿었던 그 믿음이 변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는 귀가 열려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에 민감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약속대로 순종하며 따라가야 될 것은 오늘도 맡은 자에게 충성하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의 자세입니다. 오늘 말씀대로 믿음으로 순종하여 축복받는 성도, 끝까지 신앙 지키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주 앞에 나와 믿음으로 살도록 이끌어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도록 오늘도 주의 말씀 우리의 마음에서 이 모든 말씀 귀에 들려지게 하셔서 순종하며 따라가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유다와 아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종교개혁으로 우상들을 다 부셔버렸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 신앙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고 신앙의 그 진리로 신실함에서 떠났습니다. 성견자 하나님에게 책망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고 전쟁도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되고 모든 것 하나님 맡겨야 되는데 아사왕이 이 모습 하나님 지적받아 마땅한데 하나님 그가 신앙을 잃어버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을 귀까지 닫혀버림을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귀가 열려져야 되는 말씀을 들어야 됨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 끊임없이 변함없이 끝까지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어야 될 성도라는 오늘도 우리가 깨달아 주 앞에 처음부터 끝까지 신실하게 충성된 성도로 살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오늘도 순종하며 충성케 하여 주시옵소서.